충청남도 문화재자료 제301호 귀암사를 찾아왔습니다. 귀암사는 양성지를 기리기 위해서 1922년 세운 사당입니다. 양성지는 조선시대 문신으로서 호는 눌재입니다. 대사헌, 이조판서 등 여러 벼슬을 지냈고 항상 나라를 위해 현실적인 정책을 연구한 인물입니다. 민생을 위해 각 지방의 의료기관 설치를 주장하였고 우리나라 고유의 풍습이 중요함을 강조하면서 과거 시험에 대비하여서도 현실에 맞도록 꾸미길 요구했습니다. 또한 귀암사 사숙을 열어 향토 교육에도 이바지하였습니다. 귀암사에는 선생의 공적을 기리기 위해서 적어놓은 눌재 양성제 묘비가 있습니다.
어떤 곳인가요?
여기가 이제 구암당인데요. 금산에 이제 우리 할아버지가 여기 정착을 하셔가지고 여기 이제 옛날에는 모두 학식이 부족하니까 교육을 시켰어요. 이 건물을 해서. 이 건물이 저기 귀래정이 있는데 저기서 있었는데 물이 쟁기니까 이리 옮겼던 거예요. 이 옮긴 지가 이제 약 한 100년 가까이 되는, 한 100년쯤 되는데요. 지금 이제 문화재로 여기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예.
자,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우리 병부공 1세조가, 양가의 1세조가 병부공인데 이 13세조 운양공 할아버지를 모시고 있는 곳이에요. 운양공 할아버지에게서는 성종서부터 6대 임금을 모시고 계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아주 저기서 지도는 저 내려갔구나. 동국 지도도 이 할아버지가 만드셨고, 옛날에 규장각을 이 양반이 주창한 거를 3년 후, 300년 후에 그것을 실시한 거예요. 이 양반이 그렇게 해도 그 나라의 일을 많이 하셨어요.
저 할아버지의 그럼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눌재 양성지.
아, 눌재 양성지.
성지. 예.
아, 많이 들었던 이름인데.
예, 예, 예. 훌륭하신 분이에요.
<laughs> 아이고, 훌륭하시다고 많이 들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사당이 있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네, 회장님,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예, 여기는 이제 구암 사숙. 여기는 원래 이제 구암제인데요. 구암당이고, 이게 사숙. 여기는 이제 가르치고 또 잘 수도 있고 하는 그런 곳이죠.
아, 옛날에 지금으로 말하면 학생들을 가리키기도 했고, 자기도 했고, 공부했던 곳이네요.
예, 예, 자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예, 예. 여기는 우리 운양공 후손 한 1,000명의 신위를 모시고 매년 음력 10월 초다섯 날 시향제를 모시는 곳입니다. 여기 눌재 양성지의 비문입니다. 이 비를 과연 옛날에 한 100여 년 전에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가, 지금 우리도 지금 상상외로 연구가 안 나와요. 어떻게 했는가를. 옛날 장비도 없을 텐데 이걸 어떻게 했는가 그런 데이 참 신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이 비는 아마 한국에서 제일 크다고 들었어요. 우리 한국에서 제일 크다고.